남자 고객을 어떻게 하면 좀 더 확실하게 내 고객을 만들까? 2015 트렌드는 분명히 포마드가 내추럴하게 바뀔 거예요. 아메리칸 캐주얼로 넘어옵니다. 그게 바로 좀 약간 마초 같은 머리 있죠. 일본 스타일은 약간 마초라기보다 좀 크레이지한 스타일이잖아요. 그리고 남성 같은 마초에 약간 식상함을 느껴요, 사람들이 머리에. 그래서 급격히 넘어간 게 이제는 어떤 머리? 부드러운 남자. 그런데 왜 동양인한테, 특히 한국인한테 그 two block 스타일이 유행이냐? 앞머리에 어떤 자기만의 변화를 줄 겁니다. 남자가 가장 머리가 멋있는 곳을 가본 적 있냐 그러죠. 가서 머리를 진짜 연구해봤냐? 아까 내 클럽 얘기를 그래서 한 겁니다. 한 번이라도 제대로 된 남자 공간을, 문화를 한번 즐기라는 거. 가장 이상적인 펌의 각도는 몇 도일까요? 내가 볼륨을 가장 좀 더 많이 살리고 싶다. 그러면 이게 있어야 돼요. 볼륨을 5등분 하셔야 됩니다. 물론 더 세밀하게 7등분 할 수도 있어요. 하고 좀 더 들어갔어요. 그러면 양이 좀 더 적어지죠. 이유가 없어요. 왜? 일로 와서 뭉치니까. 읽어보셨어요? 응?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